고릴라 선수님 플레이를 보면서 굉장히 이거 와 흥미롭다, 엄청 잘하신다라고 생각해서 많이 친해지고 싶은데 그런 계기가 없었는데 이번 새해 덕담으로 한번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고릴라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, 맥스 선수, 네, MVP 소식은 워낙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, 왜냐하면 저희 그 최승민 코치님이랑 권창 감독님이랑 너무 친하셔서 언제든 뭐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<laughs> 연락을 시작하고 저도 친해졌으면 좋겠고요. 이번에 이기신 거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재밌고 저도 늘 맥스 선수님이 재밌게 막 다른 서포터들 하는 거 보고 저도 열심히 영감을 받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유쾌하고 또 열심히 하셔서 오래오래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말을 해주고 싶은 선수는 많지만 같은 팀에서 꼽자면 저희 칸 김동하 선수한테 말을 해주고 싶은데요. 화가 좀 많은 아이라서 <laughs> 이번 새해에는 꼭 화를 좀 많이 줄이고 롱런할 수 있는 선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평소에 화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 맞고 이제 그 화를 이제 좋게 승화하는 방법을 이제 여러 곳에서 감독님, 코치님, 선수, 뭐 형들, 동생들 이렇게 뭐 다 피드백을 받고 있으니까 이제 건전하게 화를 푸는 쪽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덕담을 해줄 만한 친구들 몇 명 있긴 하네요. 그 중에서 한 명 꼽자면 이제 뭐 SKT의 운타라 선수에게 덕담 한마디 해주고 싶네요. 이 자리를 빌어서 의진아 사랑하고 힘내자, 화이팅.
너도 <laughs> 지금 최전성기 달리고 있는데 더 그만 잘해도 될 것 같아요. 새해 복 많이 받고 화이팅하자. 비지 선수 새해 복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.
의진 형. <laughs> 형도 많이 새해 복 많이 받고 행복해.